아, 참 이거 예, 이제 신기합니다. 예. 몇 평이 될지 모르겠어요, 이게. 예. 무너질 것 같아서 빨리 나왔습니다, 제가. 참 신기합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한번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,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예. 주말인데 잘 마무리 하시고요. 예, 또 열심히 한번 또 회사 생활 해야겠죠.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도 예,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예. 참 신기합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이 역사적인 아파트 현장에 와 있다 보니까 저도 약간 흥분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규모가 크네요. 예. 규모가 작은 규모가 아니네요, 여러분. 밖에서 이렇게 펜스만 치는 데는 못 봤는데 막상 이 펜스를 이렇게 좀 이렇게 구멍 난 데서 들어와 보니까 어우, 상당합니다, 규모가. 이러니까 1000세대가 들어오는 거죠. 예. 이 발달된 도심지에 이렇게 1000세대가 들어온다는 게, 아, 여기도 언덕이 좀 있네요. 언덕이 있고, 예. 이렇게 지어진 것 같습니다. 어우, 규모가 보십시오, 여러분. 이렇게 말이 시골 논두렁의 1000세대랑 이렇게 발달된 곳의 1000세대랑은 차이가 엄청나죠, 사실. 예. 지금 프리미엄 붙은 것만 해도 거의 10억 돈이잖아요. 예. 거의 뭐 서울 웬만한 데랑 뭐 금강, 노도강 정도 되는 거랑 비슷하다고 봐야죠. 예. 요런 거는 살만합니다, 여러분. 예. 다른 뭐 더 이렇게 재개발되는 곳하고는, 예. 이 정도는 뭐 거의 서울에 재개발되는 곳이랑 비교될 것 같아요. 예. 이 단지 규모가 상당합니다.
아, 참 많이 을씨년스럽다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, 예, 뭐 이렇게 재개발을 계약하신 분들은 재개발이 빨리 돼가지고 입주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하루속히 잘 돼서, 예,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참 신기하네. 옛날 집 많았는데, 야, 다 잘 사는 집. 우리 뭐 응답하라 1984 이런 거 보이시죠? 예. 응사에 나오는. 이렇게 보니까 지금 다, 아, 여기는 예전에 그런 뭐죠? 단지 내 상가네요. 예. 그런 한 50년 전에 단지 내 상가. 야, 참 어떻게 보면 아까운 건물도 있어요. 멀쩡한 건물도 이렇게 때려 부신 거 보면은, 예, 다 보상을 잘 받았겠죠. 아무래도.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슬램가 할렘가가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부는데, 어우, 여러분, 사람이 없으니까 또 저 앞에 나가면 진짜 사람들은 뭐 빠글빠글한데, 지금 저는 이제 사람 없는 곳에만 와봤습니다. 엄청납니다 지금. 예, 규모가 어우, 하, 엄청나네요. 여러분 집에서 저를 찾고 있어가지고 저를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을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